예수님이 하신 얘기는 무엇이었냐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 이른다 그랬죠. 예수님이 그냥 너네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땅 끝까지 임해라, 지금 너희들이 가진 힘으로 땅 끝까지 가라 라고 얘기하신 게 아니에요. 증인 되라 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을 받으면 권능이 임할 것이고 이 힘이 있을 것이고 그 힘이 있으면 너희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땅 끝까지 이르고 거기에서 무엇이 된다고요? 증인이 된다는 겁니다. 생각의 외연이 확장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한 가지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은요, 우리는 그 한 가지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문제에 대해서 똑같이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문제에 대해서 똑같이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지금인가요? 하나님, 이때 이것을 하는 것이 옳은 건가요? 주님, 제가 이러한 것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맞습니까? 제자들과 똑같이요. 주님, 지금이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는 순간입니까? 아버지께서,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실 겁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질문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요. 예수님, 하나님, 지금 제 상황이 이렇고 우리 교회 상황이 이렇고 나라적인 상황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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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이 주님은 이 상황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실 겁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죠. 그럼 거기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답하실까요? 그것이 옳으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겠지만 우리의 생각이 더 어떻게 해요? 확장되기 원하면 주님은 제자들에게 얘기한 것처럼 똑같이 얘기해 주실 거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그 음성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될까요? 말랑말랑말랑 하면서 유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유연함은 어디에서 올까요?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신 얘기는 무엇이었냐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 이른다 그랬죠. 예수님이 그냥 너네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땅 끝까지 임해라, 지금 너희들이 가진 힘으로 땅 끝까지 가라 라고 얘기하신 게 아니에요. 증인 되라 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을 받으면 권능이 임할 것이고 이 힘이 있을 것이고 그 힘이 있으면 너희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땅 끝까지 이르고 거기에서 무엇이 된다고요? 증인이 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의 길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을 넓힐 수 있게 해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을 넓혀주신다는 거예요. 그 넓혀주시는 그 생각을 우리는 온전히 받고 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선 우리 안에 성령님이 끊임없이 내주해야 돼요. 그래서 나의 경험으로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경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능력에 덧입혀가지고 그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그 경험과 지식과 지혜와 모든 것을 버무려서 우리가 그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우리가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하면서 나아갈 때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잖아요. 근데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그것에 집중하고 또 열심히 생각하다 보면은요, 우리가 주변을 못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환기시켜 주시는 거예요. 다시 돌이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더 생각할 수 있도록, 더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눈을 어디로요? 현실로 다 가져오시는 거예요. 생각의 나래를 막 펼치고 가다가 그 생각이 저 멀리 미래까지 또는 저 뒤에 있는 과거까지 갔다면은 성령께서 그것을 어떻게 해요? 다시 이 땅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현재를 살자라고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현실에서 여러 상황에 직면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고 있고 또는 무엇을 집중해야 될지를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생각의 나래를 펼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것들을 정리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답답하고 어렵고 힘든 상황 또는 우리의 생각이 너무 펼쳐져서 뭘 해야 될지 모르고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우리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요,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을 다시 이곳으로 현실로 데려다 주시니까요. 우리가 넘어지려고 할 때마다 어떻게 해요? 성령께서 우리 붙잡아서 다시 이곳으로 앉혀주시니까요. 우리가 갈 길을 잃지 않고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니까요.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뭐예요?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산다는 것은요, 결국 기도하며 하나님과 관계를 가지고 그 안에서 관계성으로 유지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제자들의 모습이 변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부활하기 직전까지 제자들은 어땠죠? 낙심하고 도망가고 뿔뿔이 흩어져 있는 상태였어요. 자기들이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서는 낙심만 하고 그냥 방에 가만히 있고 고기잡이 다시 돌아오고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뭐가 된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에 올라가신 걸 본 다음에 성령의 음성을 듣고 천사들이 그들에게 현실로 데리고 온 이 순간에 제자들이 한 건 바로 뭐예요? 돌아가서 기도에 힘썼다라는 거예요. 그건 뭘 얘기할까요? 그들의 마음의 자세가 바뀐 거예요. 기도하는 자세도 바뀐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제자들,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뭔가요? 관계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 관계가 재정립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그들이 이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안 거예요.